네, 안녕하십니까. 경희대학교 정재윤입니다. 프로세스 마이닝 소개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프로세스 마이닝은 원래 비즈니스 프로세스 어, 분석에서부터 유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줄에 보는 바와 같이 정보 시스템에서 어, 발생된 여러 가지 로그, 우리가 시스템을 구축을 하게 되면 시스템 사용 이력들을 어, 시간에 따라서 어, 꾸준히 어, 컴퓨터에 저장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보통 이벤트 로그라고 합니다. 지난 시간에 이야기했듯이 이벤트라고 하는 것은 여러 가지 기록들 중에서 유의미한 사건들을 우리가 이벤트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컴퓨터에서는 어, 우리가 정보 시스템을 구축할 때 여러 가지 troubleshooting이나 또는 사용자의 이력을 파악하기 위해서 로그 데이터를 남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 이벤트 로그를 통해서 사용자들이 어떻게 정보 시스템을 사용하였는지 그리고 그것을 어떻게 개선할 것인지 고민하는 것이 프로세스 마이닝 기술을 개발하는 어, 목적이 되었습니다. 자, 그리고 어, 이것, 이 로그를 통해서 우리가 원하는 것은 어, 일반적인 지식, 어, 지식 발견 및 추출과 같이 어, 날리지를 디스커버리 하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즉, 어, 기존의 데이터 마이닝과 차, 차이가 있는 것은 어, 정보 시스템이나 이런 시간에 따른 기록 순서들 그리고 이력들을 바탕으로 해서 데이터를 해석하고 분석하는 것이 프로세스 마이닝의 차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초기에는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프로세스 마이닝 기술이 개발이 되었지만 현재는 어, 인터넷이나 또는 사용자의 로그 분석 그리고 어, 병원이나 서비스 등등의 사용 이력들을 추적하는 등과 같이 상당히 다양한 분야로 확장이 되어서 프로세스 마이닝 기술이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프로세스 마이닝을 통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크게 프로세스를 도출하는 것들, 어, 그래서 프로세스 모델을 디스커버리 하는 것이 첫 번째 주제가 되고요. 두 번째는 그 프로세스를 사용하는 이력들을 관찰하고 그리고 패턴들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이해하는 것이 두 번째 목표가 됩니다. 그리고 궁극적으로는 그 업무를 수행하고 그리고 어, 진행되는 절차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인사이트와 그리고 최적화된 방법을 찾아내는 것이 세 번째 프로세스 마이닝의 목표가 됩니다. 자, 프로세스 마이닝이 발전된 어떤 그 어, 큰 두 가지 drivers, 그래서 어, 도입 어, 요인들을 한번 살펴보면요. 첫 번째는 당연히 어떤 이벤트 데이터들, 그렇죠? 데이터의 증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최근에 수행되는, 최근에 개발되는 기업용 정보 시스템들은 대부분 어떤 사용자가 어떤 절차에 따라서 업무를 수행해야 되는지에 대한 이력들을 어, 명시적으로 가지고 있거나 또는 어, 명시적이 아니더라도 절차에 따라서 음, 정보 시스템을 어, 운영할 수 있도록 설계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정보 시스템을 통해서 사용자들이 실제 현실에서 어떻게 이 시스템을 이용하고 있고, 그리고 그 이용하는 과정에서 어떤 특징들이 있는지를 분석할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 데이터가 생성된, 기-, 생성된 것이 첫 번째 프로세스 마이닝의 등장 배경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두 번째는 어, 기업의 활동들이 점점 어, 경쟁이 심해지다 보니 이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통해서 업무를 분석하고 어, 개선하고자 하는 어떤 그 니즈가 많이 발생을 한 것입니다. 데이터 마이닝은 어, 수집되어 있는 데이터, 즉 스크린샷과 같이 수집되어 있는 하나의 어떤 그 데이터 저장소를 분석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많은 어, 그 기법들이 개발이 되었지만, 실질적인 우리가 기업을 운영하고 서비스를 어, 운영하다 보면 어, 데이터가 순차적인 과정에 의해서 어, 적재가 되어 있고, 그리고 어, 이 업무를 개선하기 위해서는 그 과정들을 이해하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가지가 프로세스 마이닝의 주요한 등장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은 비피엠과 프로세스 마이닝의 차이에 대해서 어, 간단하게 설명합니다. 사실 비피엠은 여러분들이 좀 생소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래쪽에 보는 바와 같이 비피엠은 Business Process Management의 <clears throat> 약자이고요. 어, 정보 시스템에서 사람들이, 어, 담당자들이 그리고 사용자들이 어떻게 정보 시스템을 어, 사용해야 되는지, 사용할 어, 수 있는지에 대해서 프로세스를 설계하고, 어, 그걸 우리가 비즈니스 프로세스 모델이라고 합니다. 프로세스를 먼저 설계하고, 그리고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에 필요한 여러 가지 아이티 기능들을 어, 통합시키고, 그리고 이것들을 어, 담당자들한테 어, 할당하는 과정으로 어, 그룹웨어 그리고 기업의 정보 시스템들이 많이 설계가 됩니다. 자, 이것은 이제 프로세스 모델을 가지고 어, 실제 업무를 수행하는 과정으로 어, 음, 지원을 하기 위해서 어, 이런 프로세스를 따르게 되는데요. 반대로 프로세스 마이닝은 <coughs> 사용자들이 수행한 업무 이력으로부터 이런 프로세스 모델을 도출하고 어, 음, 하는 과정으로 진행이 됩니다. 즉, 업무를 수행한 이력들이 정보 시스템에 로그로, 기록으로 남게 되고요. 어, 그리고 그 기록으로부터 어, 아이티 리소스들을 잘 해석을 해보면 어, 프로세스 마이닝을 통해서 어, 그 사람들이 실질적인 업무를 어떤 식으로 수행하고 있고, 어, 그리고 그 특징들이 어떠한지를 역으로 어, 우리가 추측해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과정 또는 이러한 날리지 디스커버리를 지원하고자 하는 것이 프로세스 마이닝입니다. 자, 그래서 프로세스 마이닝은 어, 일종의 bottom-up fashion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어, 그리고 어, 명시적인 프로세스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어, 프로세스가 존재하지 않더라고 하더라도 이 사용자들의 현실에서의 어떤 업무 과정들을 이해를 해서 그것으로부터 업무 프로세스 모델을 도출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그리고 프로세스 마이닝을 통해서 우리는 데이터로부터 프로세스 모델을 도출할 수도 있고요. 이것은 어, 우리가 알고 있었던 기존의 어떤 표준화된 지식 또는 어, 우리가 과거의 프로세스 모델이 아니라 우리가 실제 현실에서 진행되고 있는 프로세스 모델, 그리고 실질적인 업무 어, 규칙들을 통해서 어, 실제 현실을 해석할 수 있다는 어, 점에서 큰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기존에 우리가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라고 하던 이제 분야 또는 이제 기법이 있습니다. 이것과 프로세스 마이닝을 비교하는 부분입니다. 사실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는 업무의 수행 이력으로부터 어, 우리가 좀 더 지능적으로 업무를 수행할 수 있도록 지원, 지원하는 여러 가지 어, 방법과 기법들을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시면 decision making을 효과적으로 그리고 어, 보다 지능적으로 수행할 수 있도록 어, 데이터를 분석하는 그런 툴과 방법들을 우리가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최근에는 business analytics라고 불러서 어, 좀더 분석적인 그리고 통계나 머신 러닝 그리고 딥러닝 등을 이용한 어, 기법을 business analytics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자, 이 비즈니스 인텔리전스를 어, 실현하기 위해서는요, 우리가 크게 두 가지, 데이터 인텔리전스와 프로세스 인텔리전스로 구분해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세스 인텔리전스라고 하는 것은 어, 우리 결과물인 데이터 측면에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 비즈니스를 운영하는 그 절차적인 측면, 어, 모든 이제 대부분의 기업들 그리고 조직들은 어, 정해진 순서에 따라서 업무를 수행하고 어, 집행하게 되는데요. 그 과정을 이해함으로 인해서 어, 업무를 개선할 수 있는 어떤 토대가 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세스 측면에 어, 좀 더 포커스를 맞춰서 어, 비즈니스를 개선하고자 하는 것을 우리가 프로세스 인텔리전스라고 부릅니다. 자, 그래서 비즈니스 인텔리전스의 한 가지 영역이 프로세스 인텔리전스라고 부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프로세스를 분석하고 개선하기 위한 지능화된 방법 중에서 우리가 이제 배우는 프로세스 마이닝이 이제 등장하게 됩니다. 앞서 이야기한 것처럼 음, 실제 현실의 프로세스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 이 데이터를 분석한 여러 가지 기법과 도구 그리고 방법론들을 우리가 프로세스 마이닝이라고 부릅니다. 프로세스 인텔리전스를 어, 실현하기 위한 어떤 어, 데이터 분석 방법을 우리가 프로세스 마이닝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프로세스 마이닝은 뒤에서도 계속 이야기가 나올 텐데요. 프로세스 모델을 디스커버리 하는 것들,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었던 프로세스와 실제 현실의 프로세스를 비교해서 어, 차이점을 찾아내고 어떤 어, 개선 사항이 있는지를 확인하는 그런 conformance checking 분야, 그리고 어, 프로세스 모델을 향상시키고 개선하기 위한 이 세 가지 방법으로 어, 세 가지 카테고리로 프로세스 마이닝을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오른쪽에 보시는 벤 다이어그램은요, 어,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설계하고 분석하는 방법과 아, 비즈니스를 분석해서 업무를 개선하는 두 가지 영역의 프로세스 마이닝이 걸쳐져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프로세스, 어, business process management 중에서 어, 업무를 자동화해서 어, 지원하는 어떤 그 tool을 workflow management라고 부릅니다. 아, 특히 그리고 이 workflow management와 같은 tool을 사용을 해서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오토메이션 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business activity monitoring, 그래서 업무를 수행하는 어, 어, 그 실시간 업무들을 관찰해서 어, 이 필요한 업무들을 지원해 주는 것을 우리가 BAM 또는 Business Activity Monitoring이라고 부릅니다. 자, 이러한 기존의 비즈니스 프로세스 management의 기법들이 있었는데요. 자, business intelligence를 수행하기 위해서 어, 나오는 process intelligence 또는 business process intelligence 기법들이 결합이 되면서 프로세스 마이닝 분야가 정립이 됩니다. 즉, 자동화된 프로세스를 어, 자, 프로세스를 자동화시키고 그리고 어, 실시간에 관찰하면서 업무를 지원하는 과정에서 데이터를 분석하고 프로세스를 어, 해석하는 이런 기법들이 이제 프로세스 마이닝의 역할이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프로세스 마이닝을 설명하는 아주 대표적인 이제 그림을 어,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큰 그림은 우리가 현실 세계의 어, real world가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합시다. 실제 현실에서 어, 기업이나 병원이나 또는 어, 그 쇼핑몰이나 또는 항공사나 아, 공공기관에서는 어, 정해져 있는 어떤 절차에 따라서 어, 루틴한 업무들을 많이 수행하게 됩니다. 그 업무 수행은 어, 사람들이 수행하기도 하고요. 자동화된 또는 컴퓨터 어, 프로그램이나 시스템이 수행을 하기도 합니다. 그 과정에서 우리가 여러 가지 이제 조직들이 발생하고 있고요. 어, 조직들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그때 사용되는 여러 가지 component들, 예를 들어 제품이나 아니면 자재나 또는 어떤 결과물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프로세스들을 어, 우리가 지원하는 것이 이제 정보 시스템이라고 부르는 소프트웨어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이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실제 사람들이 이제 인터넷이나 정보 시스템을 이용을 해서 어, real world에서의 업무를 수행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앞, 앞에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비즈니스 프로세스 모델이라고 하는 것들을 주로 어, 설계를 하게 되고요. 그래서 어, 큰 회사, 규모가 큰 회사일수록 어, 업무가 세분화되어 있고 어, 서로 협력들이 이제 절차화되어 있어서 그런 프로세스 모델을 명시적으로 어, 설계해서 이렇게 반영하는 것도 있고요. 어, 그리고 그 프로세스 모델이 어, 명시적이진 않지만 이제 여러분들이 신입사원으로 회사에 들어가게 되면 회사의 팀원 또는 여러분들의 사수가 업무를 어떻게 수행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절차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죠. 그리고 그때 사용할 수 있는 문서, 데이터, 그리고 장비나 재료들을 알려줄 것입니다. 자, 그런 것들을 최근에 이제 소프트웨어 시스템에 많이 등록을 시켜 놓죠.
자, 그런 프로세스 모델이 명시적으로 있는 경우도 있고 없는 경우도 있을 텐데요. 두 가지 모두 정보 시스템을 사용을 해서 요즘에는 업무를 수행을 합니다. 그럼 정보 시스템에서는 여러 가지 기록들이 남게 됩니다. 데이터베이스에 저장된 레코드도 있고요. 그리고 정보 시스템에서 기록되는 로그 데이터도 있고요. 그리고 수행되는 이메일이나 또는 주고받은 문자 메시지도 있습니다. 그리고 과정에서 처리된 어떤 어, 그 업무 처리 결과 transaction도 있겠죠. 자, 이런 것들이 이제 모두 모여진 것을 우리가 로그라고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이벤트 로그라고 부를 수가 있고요. 어, 좀 넓은 의미의 이벤트 로그는 우리가 데이터베이스 시스템에 저장되어 있는 모든 업무 기록들까지 포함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벤트 로그의 이제 예시를 살펴보면요. 음, 대표적인 기업 정보 시스템인 이알피가 있을 거고요. 어, 그다음 그 다음에 생산 제조 기업에서 생산 실행 시스템, Manufacturing Execution System이라고 하는 이제 제조 실행 시스템에서 남겨진 업무 로그가 있을 겁니다. 자, 이런 로그와 그리고 설비 데이터들에 기록되어 있는 사용 이력들, 그리고 알에프아이디를 통해서 이동한 물류 기록들, 웹서버를 통해서 어, 수많은 사용자들이 접속했었던 웹서버에 접속해서 웹페이지를 통해서 업무를 처리했었던 이력들, 그리고 어, 제어실을 통해서 전체 공장이나 조직 내에서 발생되어 있었던 어떤 이력들을 이제 통제하고 관리했었던 이력들, 그리고 나아가서는 여러분들이 모바일 폰이나 스마트폰이나 피씨를 통해서 어, 기록을 남겼었던 소셜 네트워크의 어떤 사용 이력들, 그리고 지피에스와 같이 여러분들의 실제 어, 공간에서 이동한 이력들, 이런 것들이 모두 시간에 따라서 의미 있는 어, 사건인 이벤트가 기록되어 있는 어, 그런 데이터 저장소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 이벤트 로그로부터 우리가 어, 분석을 해서 프로세스를 개선하고자 하는 것이 이제 프로세스 마이닝입니다. 자, 이 방법을 우리가 세 가지로 어, 나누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요. 자, 이벤트 로그만 대상으로 해서 야, 이 기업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업무를 처리하고 있는지를 이해하고 그리고 프로세스 모델을 어, 추출해내는 어, 것이 프로세스 디스커버리입니다. 그래서 화살표 방향을 보시게 되면 이벤트 로그를 분석을 해서 우리가 프로세스 모델을 도출한다, 이렇게 이해를 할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 프로세스 마이닝 주제는요. 우리가 알고 있었던, 이게 명시적으로 표준화가 되어 있어서 명시적으로 기록되어 있는 프로세스 모델이든 또는 우리가 어, 사용자들이 이해하고 있는, 알고 있는 암시적인 어, 그런 프로세스 모델이든 간에 그 모델과 우리가 현실에서 어, 수행했었던 이력들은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현실의 프로세스 모델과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 업무 절차를 비교를 해서 어떻게 다른지 같은지 그 차이점이 예, 다른 점이 있다면 어, 그게 문제가 있었던 것인지 아니면 더 나은 방향으로 개선하면서 현실에서 더 바람직한 방향으로 업무를 수행하고 있었던 것인지 이런 것들을 비교 분석하는 것을 우리가 conformance checking이라고 부릅니다. 자, 세 번째 주제는 enhancement입니다. 자, 궁극적으로 우리가 하고 싶은 것은 사람들이 수행한 업무 절차 또는 실제 물류 프로세스 또는 병원 방문 프로세스들을 개선하기 위한 것이 가장 궁극적인 목표입니다. 그래서 앞서 있었던 프로세스 모델 도출과 아, 그 비교 차이를 분석하는 거에서 더 나아가서 어, 시간적인 것들, 그 다음에 업무 성과들, 그리고 어, 처리했었던 어떤 의사결정들을 좀 더 바람직한 방면, 방향으로 개선하기 위한 것이 이제 enhancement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비교 분석을 해서 더 나은 방향으로 실제 업무 지침이나 업무 가이드를 제공하는 것, 어, 작성하는 것이 세 번째 프로세스 마이닝의 주제인 enhancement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방금 이야기했었던 process discovery, conformance checking, 그리고 enhancement는 이제 어, 다음과 같은 입력과 아웃풋, 그리고 우리가 사용하는 입력물과 어, 최종적으로 원하는 결과물을 비교를 하면 다음과 같습니다. 자, process discovery는요, 프로세스 모델을 알지 못한 상태에서 이벤트 로그만 보고 프로세스 모델이 어떻게 수행됐는지, 아, 이 기업이 어떤 방식으로 업무를 수행을 하고, 어떤, 어느 정도의 업무 시간이 걸리고 있으며, 어떤 사람들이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을 전반적으로 이해하고, 뭐 그리고 발견하는 방, 아, 과정이 process discovery입니다. 자, 두 번째는 이 두 가지를 모두 알고 있을 때, 그리고 우리가 아, 현실에서 수행된 이벤트 로그를 가지고 오고, 그리고 우리가 알고 있는 프로세스 모델들, 업무 설계, 과, 업무 과정들을 비교를 해서 어, 이것들을 진단하는 것입니다. 즉, 진단이라고 하는 것들은 비교를 해서 어떤 점들이 다른지, 어떤 문제가 존재하는지, 그게 왜 어떤 문제가 발생하는지 등등을 이해하고자 하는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enhancement는 앞서 이야기했던 바와 같이 이벤트 로그와 아, 그리고 음, 이 프로세스 모델을 분석을 해서 최종적으로 더 나은 어, 프로세스를 수행하는 방법들을 제안하고 개선하기 위한 것이 프로세스 enhancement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프로세스 마이닝의 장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티 컨설턴트들이 이제 업무를 어, 개선하기 위해서 어, 고객사를 방문을 합니다. 그러면 그, 그 아이티 컨설턴트들이 하는 것은 어, 업무를 이해를 하고 그리고 담당자들 만나서 인터뷰하는 과정을 거쳐서 어, 당신들의 업무를 개선하기 위해서 어떤 방식으로 진행해야 되는지를 많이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 그런 방식들이 우리 전통적인 이제 그 manually 프로세스를 이해하는 방법입니다.
자, 이러한 절차들은 상당히 이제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되고요. 어, 그리고 어, biased가 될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인터뷰를 하는 사람들이나 들에 따라서 답변이 달라지고 그리고 이해를 하는 정도에 따라서 어, 실질적인 프로세스 모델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incomplete합니다. 그 말은 어, 실제 수행되었었던 어, 과거 한 달 동안 또는 일 년 동안의 어떤 업무들을 어, 모조리 분석을 해서 볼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사용자나 그리고 고객이나 또는 인터뷰 담당자들이 이해하고 생각하고 기억하고 있는 수준에서의 어떤 전반적인 개괄적인 업무들을 설명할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리고 inaccurate합니다. 그리고 어, 그 사람들이 여러 가지 부정확한 정보들이 많이 있을 수도 있고 그리고 최근에는 바뀌었지만 과거에 있었던 어떤 그 어, 생각으로 인해서 어, 정확하지 않은 정보가 제공될 수도 있습니다. 자, 그에 반해서 어, 프로세스 마이닝 기법은 이제 자동화된 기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우리가 최근에 기업에서 빅데이터가 중요하다라고 하는 이야기는 어, 빅데이터야말로 뭐 현실에 어, 현실에 있었던 상황들을 어, 낱낱이 데이터로 기록하고 있기 때문에 어, 현실을 제대로 이해할 수 있는 어떤 기법이기 때문에 빅데이터를 많이 기업에서 사용을 해야 된다라고 최근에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자, 프로세스 마이닝은 업무 프로세스를 이해하는 방식으로서 자동화된 방식으로 업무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분석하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 업무를 이해하는 과정이 아이티 툴을 사용하기 때문에 매우 빠르고 어, 그리고 어, 정확합니다. 그래서 기존의 이제 컨설턴트들이 수개월 걸렸었던 어, 그리고 미팅이나 인터뷰를 통해서 어, 업무를 파악을 했었다면 이런 자동화된 프로세스 마이닝 툴을 사용하게 되면 음, 수주일, 수주일이면 어, 업무에 대한 분석과 이해가 끝난다라고 일반적으로 이야기를 하고요. 그리고 어, 어, 소수의 어떤 미팅을 통해서 어, 데이터로부터 얻은 어떤 전반적인 패턴이나 특징들을 어, 이 담당, 어, 그 현장 담당자로부터 어, 이해하고 그리고 같이 discussion 하면서 어, 문제들을 파악하는데 훨씬 더 신속하고 정확한 어떤 툴을 제공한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했었던 여러 가지 불확실성들이나 어, 여러 가지 사- 현실에 있었던 기록들을 어, 낱낱이 객관적으로 데이터로 파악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프로세스 마이닝 툴을 사용하게 되면 기존에 있었던 비즈니스 프로세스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훨씬 더 빠르고 정확한 어, 진단이 가능해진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